갑시다. 고기님이 메인탱, 광수님이 저거 고기님 날아가면 도발. 근딜들 마격치지 마요. 부탁드립니다. 마격치지 마요. 사고 납니다. 말 걸어주세요. 제가 걸게요, 그러면. 갑시다. 도핑 확인해요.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고요. 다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끝까지 막냄까지만 집중해서 잡을게요. 어려운 냄도 아니고요. 튕겨나갔으면 화, 저 화저 끝나면 화저 먹어요. 상하부 먹으라는 얘기예요. 그 외에는 특별한 거 없고 힐 좀 열심히 해주시고 딜 좀 열심히 해주시고 마무리까지 잘해봅시다.
불의 궁전 라그나로스님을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다.
잡으면 그래요.
경배하라.
다 같이 사진 한번 찍고 갑시다.
그 무릎을 꿇어라.
근 탱커 자리에서 한번 찍고 가죠. 그거 우리 한 개 있긴 한데 아, 한 번 더 찍고 갑시다.
아직 때가 아닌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, 이그제큐투스.
증명사진. 오그리만은 조금.
대체 왜 이런 불경한 짓을 저지른 게냐?
조금만 집중해 봅시다.
주인님, 저 필멸의 이단자들이 감히 주인님의 성수에 침입해 비밀을 훔치려 했나이다.
어려운 냄새 아니고요. 다들 오늘 절 믿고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바보 같은
탱커 머리에 징 좀 찍어드릴게요.
이 성스러운 곳에 저 벌레 같은 것들이 날뛰도록 내버려 두었다란 말이냐.
근딜들 딜 너무 열심히 안 해도 돼요.
날 실망시켰다, 이그제큐투스.
어글 확인해요. 남은 시간 십오 초입니다.
그 대가를 치루어라.
카운트합니다. 카운트 오, 사, 삼, 이,
Three, two,
이제 너희 놈들
일
one.
차례다.
시작합니다.
이 라그나로스의 힘을 찾으러 왔다 했으니 내 몸소 보여주리라.
천천히. 처음부터 내가 걸렸어. 죄송해요. 네, 이쪽으로 갈게요. 뒤로 오시고, 잠깐만. 뒤로 오시고, 뒤로 오시고, 근딜 뒤로 가요, 근딜 뒤로 가요. 보고 와요. 딜 열심히 안 해도 돼요. 돌아와요. 천천히 돌아와요. 근딜 쪽으로 가면 안 돼요. 사고 납니다. 날라옵니다. 또 누구 맞냐? 근딜 조심. 근딜 힐 좀 봐줘요. 거의 신기들 앞에 배치한 거 근딜 힐 봐달라고. 와, 정 떴다, 씨. 레이븐님 조심.
레이븐님 뭐 먹어요? 네, 레이븐님 힐 보고 있을 테니까. 상어보 먹어요. 징벌옵니다. 팔 초. 탱일 좀만 더. 천천히, 지금 탱일 힘들 거예요. 고기님, 고기님이 도발 좀 해줘요.
유황 맛을 보아라.
천천히, 천천히. 원딜 상어보 먹어요. 아, 앞으로 오면 안 돼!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예요? 집중해요. 마지막 마무리. 마무리 어글이 조심. 마무리할 때 마격 치려고 할 생각하지 마요. 발롱님 조심. 발롱님 어글 조심. 나와요. 마무리. 야, 앞에 온 사람 누구야? 튕겼다고 용암에서 앞으로 오면 전멸나지. 오씨, 전멸하려고 진짜. 아, 아, 천벌은 또 뭐야 진짜. 씨, 개똥이네.
마나가 필요하다.
고생하셨습니다.